세상에서 가장 높은 건물을 누가 만듭니까? 사람이 만듭니다. 가장 최근에 나온 전자제품들 다 누가 만듭니까? 다 사람이 만듭니다. 그래서 그 사람에게 투자하는 것이 가장 가치 있는 투자고 가장 남는 투자라고 제가 강조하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강조하고 싶은 것은 교육에 투자하는 것이 가장 가치 있는 투자고 남는 투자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 사람의 가치가 달라지는 데 기여하는 것은 바로 교육이기 때문입니다. 왜 명품이 비쌉니까? 유명한 사람이 만들어서 그 가치가 다르고 가치가 다르기 때문에 가격이 비싼 것들인 거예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또 이르시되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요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니. 이 말씀은 무엇보다도 예수님은 사람이 우선이다라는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사람을 살리는 것이, 사람 키우는 것이 이게 우선입니다. 전통 중요하고 규범 중요하고 지금까지 해왔던 전례들이 중요하지만 혹시 그런 것들이 사람을 죽이고 사람을 상처 주고 사람을 신앙 떠나게 만들고 실족하게 만드는 거에 쓰여진다면 예수님께서 책망하실 겁니다. 그 어떤 것보다도 사람이 우선돼야 되고 사람이 더 중요하고 사람 살리는 것이 우리 주님이 더 기뻐하신 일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일생 동안 부동산 하나 남기지 않으셨어요. 하나님의 제자, 하나님의 자녀 만드는 일에 일생을 다 바치신 분이 우리 예수님이었습니다. 사람이 중요한 줄 모르고 교육이 중요한 줄 모르고 사람에 투자하지 못하고 교육에 투자하지 못하면 우리의 미래는 희망적이지 않습니다. 자녀들의 성공을 위해서 어려운 형편에서도 아낌없이 아낌없이 자녀들을 지원해 주지 않았습니까? 바로 그거예요. 교회도 교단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얼마만큼 기도를 심느냐, 우리가 얼마만큼 물질을 심느냐, 우리가 얼마만큼 마음을 심느냐에 따라서 심은 대로 거둬지는 것입니다. 우리 교단의 미래, 우리 교회의 미래, 사관학교에 있습니다. 부모의 심정으로 내가 못 먹고 나도 쓸 거 많지만 부족하지만 그럼에도 내 자녀를 위해서라면 아낌없이 내가 후원했듯이 우리 미래 좋은 사관님들 위해서 사관학교에서 좋은 교육과 훈련이 이루어지도록 여러분들이 특별한 관심을 가지고 또 후원해 주셔서 사관학교에서 좋은 교육과 훈련이 이루어져서 좋은 사관님들이 많이 많이 배출되어서 우리 한국 사회를 변화시키고 우리 한국 구세군을 변화시키고 우리 구세군 포항영문에도 참 좋은 훌륭한 사관님이 오실 수 있는 밑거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